Junglish, Junglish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Knowledge is power.
아는 것이 힘이다. 사람이 살면서 배우지 않는다면 무슨 일을 하던지 많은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. 힘들지만 열심히 공부합시다.
Knowledge is power. Tomorrow is a new day. Tomorrow is another day.
내일은 새로운 날, 또 다른 날이다. 힘든 친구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좋은 표현입니다. 지금은 상황이 안 좋아도 나중에는 꼭 좋아질 거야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제의 내일이었습니다. 매일 반복되는 느낌이지만 내일이란 단어는 우리에게 새로운 날이기에 새로운 가능성이 있습니다.
Tomorrow is a new day. A good medicine tastes bitter.
좋은 약은 입에는 쓰다. 입에는 쓴 약이 병에는 좋다. 중국 속담을 영어로 옮긴 속담입니다. 때로는 우리에게 좋은 건데도 반갑지 않은 게 있습니다. 좋은 약은 입에는 쓰지만 병에는 이롭다. 충언은 귀에는 거슬리지만 행동에는 이롭다의 의미입니다.
A good medicine tastes bitter. A stitch in time saves nine. A stitch in time saves nine. A good book is a great friend.
좋은 책은 좋은 친구이다. 책은 한 권 한 권이 하나의 세계입니다. 책 속에 길이 있고 책은 말 없는 스승입니다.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 중에 하나인 워렌 버핏은 하루 최소 다섯 시간을 독서한다고 합니다. 좋은 책은 좋은 친구처럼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
A good book is a great friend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